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을 여는 첫 매일 한 말씀, 주님의 이름으로 평화의 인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여백의 시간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 숨쉬는 것을 느끼며 경험하며 사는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바람 부는 인생길을 기도하며 걸어가실 때마다 모든 얽매여 있는 것, 막혀 있는 것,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사라지고 주님의 은혜로 자유케 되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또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메마르지 않도록 그렇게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담대한 평안으로 한 번뿐인 우리의 인생을 충만하게 아름답게 또한 의미 있게 살아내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저희 함께 매일 한 말씀 마태복음 사 장 우리 십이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네, 우리 해마다 새해가 되면 사람들은 일출을 볼 수 있는 명소를 찾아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새롭게 떠오르는 그 빛을 한 해를 시작하는 소망의 빛으로 여기기 때문입니다. 이천 년 전 큰 빛이 온 세상을 두루 비추었습니다. 이 빛에 대하여 마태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인용하며 십육 절에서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하였느니라.
네, 오늘 읽은 말씀은 이제 막 공생애의 삶을 시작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 선지자 이사야는 산꼭대기에 서서 그 시대의 안개와 어둠 저 너머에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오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마치 이렇게 어둠을 뚫고 찬란한 태양이 떠오르듯이 흑암 속에 있는 백성에게 큰 빛으로 오시는 임마누엘을 보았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그 빛이 당시에 가장 많은 고통을 당하던 스불론과 납달리에 내려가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곳은 이 앗수르 때문에 가장 천대를 받고 하루하루가 어둠의 늪에 빠져 있는 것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았던 곳입니다. 그곳에 큰 빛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들을 찾아가실 때에 어둠이 가장 극심한 곳으로, 백성들이 사망의 그늘 아래 앉아 있는 곳으로 가신다는 것입니다. 흑암에 앉은 백성, 죽음 안에 있는 존재요, 또 어둠 속에 속한 존재라는 뜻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도 어둠 가운데 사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몸과 정신과 영혼이 완전히 황폐화되어 있습니다. 아, 이런 비참한 상태를 오늘 말씀에서는 흑암에 앉은 백성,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아, 성경은 말씀하시기를 바로 이 어둠 가운데서 예수님이 세상의 빛으로 오셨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빛은 어둠을 사라지게 합니다. 빛은 사물을 분별하게 합니다. 빛은 생명을 존재하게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빛, 예, 맞습니다. 그것도 큰 빛이십니다. 세상의 빛이시요, 영광의 빛이시요, 또한 생명의 빛이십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올 한 해에도 캄캄한 어둠 속에 빠진, 빠진 것과 같은 순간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인간은 흔들리는 갈대와 같아서 주님을 믿기는 믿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을 순간적으로 놓칠 때도 있을 것이고, 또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만 같은 골리앗의 그림자가 너무나 커서 주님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어둠을 너무 깊이 묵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둠은 어둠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어둠은 빛이 보여야만 해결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큰 빛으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내 마음에서 놓치지 않는다면 반드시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시게 되리라 믿습니다. 예, 올 한 해 흑암에 앉아있을 때마다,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아있을 때마다 그곳을 환하게 밝히시고 또한 따스하게 녹이시는 주님의 빛을 꼭 만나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첫 말씀이 이 땅에 선포되었습니다. 십칠 절 말씀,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예수님의 말씀은 너무나도 단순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저는 이 말씀이 이렇게 다가옵니다. 회개해야만 천국에 가까이 다가설 수 있다. 회개하지 않으면 천국과 점점 멀어지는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회개는 내가 죄인임을 깊이 자각하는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죄인인 줄을 모르면 회개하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천국과 멀어집니다. 네, 오늘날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이렇게 흔해졌습니다. 어, 저도 이렇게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지만 마음만 먹으면 뭐 한국과 미국에서 또 전 세계에서 내노라 하는 목사님들의 아주 명설교들을 아주 쉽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감사한 일이기도 하지만 또 위험한 일이기도 합니다. 교회를 오래 다닐수록 또 예배를 많이 드릴수록 설교를 많이 들을수록 내가 죄인이라는 생각은 별로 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생활에 관성이 생겨서 내가 주님을 잘 믿고 있다 착각할 위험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죄인임을 잊지 않는 그런 겸손한 자세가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또한 이천이십사 년을 내가 죄인인 것과 하나님이 하나님인 것을 잊지 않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천국과 가까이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새로운 시간들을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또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가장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의지하여 겸손하게 내가 죄인인 것을 잊지 않으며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는 겸손한 마음으로 흑암에 앉아있을 때마다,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아있을 때나, 때마다 그것을 환히 밝히시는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